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가상사업자의 ISMS 인증 여부를 확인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아이에스엠에스는 정보보호 관리체계 인증을 말하며 특금법 개정으로 인증을 받아야 하고 인증을 획득하기 위해서는 신청을 한 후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이 소요됩니다. KISA 홈페이지에 접속을 해서 ISMS 인증받은 사업자 목록에 있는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공지사항 페이지에서 목록을 검색하기 위해 가상자산으로 검색을 하겠습니다. 검색 클릭합니다. 가상자산 관련 모든 내용이 검색이 되어지므로 추가적으로 필요한 내용 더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중에서 인증서 발급 현황으로 된 제목의 최신 게시물을 클릭합니다. 첨부 파일 다운로드 받아서 확인하겠습니다. 파일 안에는 인증번호, 업체명, 인증받은 범위, 인증 유효기간이 나와 있습니다. 별도로 인증서 발급 현황 파일을 올려놓았으니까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도 최신 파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가상자산 사업자가 ISMS 인증을 받았는지 확인하는 방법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